예, 조사선은요, 음, 특징이 뭐냐면 수중하는 게 닦아서 이루는 게 전혀 아니에요. 예? 선정주의도 아니에요. 예, 앉아만 있는 거 이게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예. 그럼 뭐냐? 묻고 답하는 데서 거기서 그냥 깨달아 버리는 거예요, 이게. 예? 그래서 어, 한문으로는 언하의 대우라고 그러자. 말, 말 끝에 바로 깨닫는다. 그래서 나는 에, 이게 한자를 잘 안 써요. 에, 왜 한자를 안 쓰냐? 아, 다른 뭐가 내가 무슨 능력이 많아서 그런 건 전혀 아니에요. 에, 한문을 쓰다 보면 말이라 언어라는 거는 언어가 갖는 속성이 있고 언어에 떠오르는 게 있어요. 언어라는 게. 그러니까 한자를, 한문을 에, 나는 그로 나누고 해서 어, 이거를 어, 우리가 어, 새롭게 받아들여. 그렇게 안 하면 한문 쓰면은 한문에 있는 그 출처로 가버려요. 뭐 경전에 아, 그 말, 어, 경전에 뭐라 하겠어? 어? 어, 어록에 뭐라 하겠어? 이렇게 나가버린다고. 예. 그러면 예, 말하는 취지하고 전혀 안 맞아요. 그래서 나는 예, 이런 이제 그런 고정관념 예, 그런 틀에서 어, 깨는데 예, 언어도 어, 언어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나는 한자를 안 써. 어, 불교 용어를 안 써. 그래서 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 내가 필요한 말 만들었는데 에, 문제는 천만이라도 답은 마, 마음 하나 있다. 예? 에, 이게 번역한 거 아니에요. <laughs> 예. 문제 천만인데 답은 마음 하나 있다. 이거는 불교적 어, 내용이잖아요. 예.
그런데 어, 간단 쉬우면서도 어, 그걸 이제 사람들이 다 좋아해서 어, 족자 만들라고 뒤에 써붙여. 어, 저 누가 어, 기자가 인터뷰 하자고 어, 그래서 어, 하는데 어, 그걸 눈뜨고 딱 들었다고 사진 찍어서 어, 그런 구절이 딱 해놓고 앞에다 해놓고 그, 어? 어, 인터뷰 내용을 이렇게 실었더라고요. 예. 예. 잘못된 것이 예, 잘된 일이 될 수 있다. 예. 내 안에 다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어, 요, 요, 두 개다. 내가 두 개다. 이제 이런 거 내 안에 다 있다. 예? 예. 중단하면 길이 보인다. 아, 이렇게. 예. 지금 예, 주고받는데 예, 이때가 뭐예요? 수행하는데 예, 최적의 조건이에요. 최적의 여건이라. 최상의 조건이에요. 말 주고받을 때가. 이게 예, 조사선 수행은요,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예? 우리 인간이 가진 능력을 내가 얘기 좀 할게요. 예? 인간이 가진 능력은, 예? 예, 우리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예, 기본적으로 갖춘 능력이 뭐냐면, 예, 말을 이렇게 만들어서 문자를 만들어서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 그 문화가 그렇게 돼 있다 보니까, 아, 그리고 어, 여기는 어, 과거에 삼한사온, 예? 네 계절이 나눠진 이 계절, 저 이 지역이 환경이 예, 최고 경쟁력이 뛰어난, 예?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예, 태어나서 살면서 말만 배우면요, 예, 그 사람은 다른 게 필요 없어요. 조사선에서는. 예? 능력이 너무 뛰어나. 그러니까 그래서 능력이 뛰어나다는 얘기는, 예, 밖에서 예, 뭘 얻어 들어가지고 어, 그냥 스펙 쌓아가지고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예. 우리가 지금 에, 힘들어하는 게 뭔지 아세요? 특히 요새 에, 청년 층에서 가장 힘들어하는 게 뭔지 아세요? 왜 힘들어하냐? 어, 원인을 보면은 에, 취업이 안 된다. 어, 그래서 어, 대학 일, 일 학년 딱 들어가갖고 어, 내가 이제 활인선원에서 수련회 할 때 여기 안성 그 학생, 여학생이 하나 왔는데 에, 대학생 같아. 아니 뭐 어디 힘드냐고. 힘 안 든대. 어, 근데 힘들게 뭐 보이는데 그러니까 어, 힘 안 든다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지금 에? 에, 몇 학년이에요? 대학 일 학년이래. 일 학년인데 왜 그렇게 보기에 힘들게 하냐고. 아, 힘들어요. 힘들게 힘들어요. 왜 힘든데? 아, 졸업하면 취업될지. 이게 걱정이라는 거예요. 에?
그러니까 어, 지금 우리는 조속으로 애부를 해서 뭐 앞으로 잘 되게 해달라고 죽은 후에까지 예, 하잖아요. 예, 뭘로 태어나고 뭐 죽은 후까지 막 발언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그게 에, 뭡니까? 희망과 기대가 뭘 낳죠? 어, 좌절. 좌절. 근데 고통은 이제 결과니까 좌절. 예, 절망. 어. 예. 희망과 기대가 없으면요, 예, 좌절이나 절망은 없어요. 예? 예. 뭐가 나은 거예요? 좌절과 절망은, 좌절, 절망의 고통은 예, 뭐가 가져다, 가져, 가, 가져다 줬다고요? 희망과 기대요. 희망과 기대요. 예. 어, 참선 수행하면은 어, 그 얻는 이점이 많아요. 아, 깨어나게 돼요. 깨어나게 돼요. 예? <laughs> 깨어나게 돼요. 예. 어, 이제 에, 그 얘기를 조금씩 에, 하고 넘어가는데, 에, 우리가 어, 경전도 안 배우고 어? 에, 다른 거 안 배워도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에? 에, 태어날 때 이 가지고 있는 거, 어? 어, 요것만 에, 어, 바로 쓰면 에, 잘못된 생각 걷어불고 이렇게 하면요, 에, 고통 없어요. 에, 우선 에? 에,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발휘하는데 에? 에, 여기에다가 초점을 맞춰봐요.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발휘해. 그런 능력을 쓰는데, 예? 예. 그런 식으로 어, 자꾸 해석하는 걸, 에, 그걸 에, 퀴즈 한번 예? 내고 넘어가게요. 이제 조금 수준 높아지니까 어, 이렇게 하는 걸 뭐라고 하면 적합하겠어요? 지혜라고 하는 지혜. 예? 예. 그렇게 해결하는 걸 지혜라고 해요. 예. 그게 지혜를, 나는 지혜라는 것도 에, 구한다고 생각 안 해요. 어? 지혜는 있다고 봐요. 지혜. 예. 있는데 안 쓰는 거예요. 자꾸 안 쓰다 보니까 예, 연장 만들어 놓고 안 쓰면 뭐가 돼요? 녹이 슬고가 같이 예, 이게 지혜를 안 써서 그렇지 우리가 지혜 없는 게 전혀 아니에요. 그게 지혜는 타고나요. 예? 예. 그래서 나는 에, 지혜라는 말을 어, 즐겨 쓰는데 그 대신 뭐를 대신 지혜로 쓴 줄 아세요? 어리석이라는 말, 어리석다는 말을 안 써요. 지혜가 낫다. 어? 지혜로 보지. 다 지혜로 보지. 그렇게 했을 때 또 어떻게 돼요? 지혜의 폭이 자꾸 확장돼. 지혜가. 그래서 내 안에 다 있어요. 그리고 내 안에 스승이 있다. 내 안에 스승이 있다. 그래서 내 안에 스승은 어느 정도냐? 여름에 더워가고 문 열어놓고 어, 이 소참을 한 거예요. 소참 법문, 소참을 해요. 법당에서 하고 또 이제 거기 방 하나를 만들어갖고 그 이제 독참실이라고 만들어 놓고 소참, 소참하는데 어, 뭐 말벌 같은 게 큰 게, 예? 어, 들어와서 이렇게 어, 방 안으로 이렇게 돌아. 그러니까 거기 에, 모여있던 사람들이 에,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어? 어, 벌 안 쏘려고? 어, 어, 자꾸 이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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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이더라고. 어, 그래서 어, 내가 얘기를 했지. 나는 안 숙이고, 어, 숙이면 되겠어 안 되겠어? 내가 같이, 같이 숙이면 난 말이 안 되잖아요. 안 숙이고 이제 그러니까 안 숙이고 얘기하니까 이렇게 보는 거지. <laughs> 그 벌은 어떻게 이렇게 돌고 있고 아직은 돌고 있어. 아유, 저 벌은 쏘는 벌이 아니니까 안 숙여도 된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왜 안 숙이는데, <laughs> 왜 안 쏘는데, 왜 안 쏘는데. 그 이제 그러다가 벌은 어떻게 했어? 돌다가 어떻게 했겠어? 나갔죠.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다 수그렸다는 일어나가지고 어 이제 질문을 한 거예요. 아니 스님 어떻게 그게 에? 이번에는 안, 저, 안 쏘고 가긴 갔는데 에? 뭐 행운이라 할 수도 있고 이런데 스님은 왜 그거를 에, 그 벌은 안 쏜다 이거냐 이거요. 어? 나, 내 얘기는 그 벌만 안 쏘는 게 아니라 그런 벌은 안 쏜다 그 말이거든. 왜 안 쏘냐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예. 그래 내가 어, 어, 그건 한 번은 맞았잖아요. 일단 맞았잖아요. 예. 당당하게 얘기를 하지. 예. 저 벌이 에, 살고 싶겠어요? 죽고 싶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또 대답, 음, 문답을 해. 여기서 얘기하자고. 예, 해보자고 한번 해볼까요? 예. 그 벌이 살고 싶겠어요? 죽고 싶겠어요? <laughs> 예? 세상에 생긴 거는, 예? 예, 다 살고 싶어 한 거예요. 살고. 예? 예. 어. 물에 답이 있다는 그 일본 사람이 쓴 답이 있어. 예? 그 읽어보셨어요? 손 들어보세요. 예. 물에 답이 있다. 어, 누구? 어, 손 들었네.
에, 내가 이제 여기 물방울을 한번 해볼 테니까 좀 이따 어? 의심스러우면 여기 와서 보세요. 에, 내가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지금 보이진 않는데 내가 물을게요. 아, 이 물방울이 에, 이 평면에서 무슨 꼴일까요? 세모지겠어요? 네모지겠어요? 어? 어. 어? 어, 답이 나오니까 동그래. 어? 물방울 동그래요. 어? 예. 물방울은 그 물방울로 보지 의식이 없다고 봐요. 그런데 그 답이 있다. 그거는 나, 나도 이제 그 동격인데 같은 생각인데 예, 물방울에 의식이 있다고 보는 거예요. 어, 그 사람은 아주 세, 두 권으로 썼으니 세밀하게 해놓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에, 물방울을 이렇게 이제 얼리면 에, 얼리는데 에, 거기다가 에, 얼리면서 에, 물방울에다가 막 증오가는 음, 에, 그것도 단어도 쓰고 여러 가지로 어? 뭐 영어든 불어든 상관없어. 그래 물방울은 에, 에, 몇 개 국어를 다 하더라고 이게 보니까. 어? <laughs> 이건 내가 한 말이요. 어, 써붙이잖아요. 그러면 에, 거기다가 이제 아름답다, 어? 아, 뭐 사랑한다, 이제 이런 말 쓴 거 하고, 어? 에, 막 증오스럽고 안 좋은 예, 혐오스러운 말, 예? 막 이런 말 쓴 거하고 육각수 그게 다르게 나타나. 그게 그 사람은 시험을 했더라고 아주. 예. 그래가지고 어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에, 어, 물방울이 그 글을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읽는다는 얘기예요. 전달된다는 거예요. 어? 전달된다는 거는 의식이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의식이 있다는 거 봐요. 의식이 있다. 어. 예. 내가 지금 물방울이 이렇게 동그란 걸 얘기할게요. 이건 내, 내 얘기인데, 예? 어. 왜 네모도 될 수 있고, 어? 어, 세모도 될 수 있고, 어, 직사각형도 될 수 있고 이럴 건데 왜 동그래지냐 이거예요. 어? 그러니까 잎사귀도 어, 이게 동그래요. 거의 약간 길 수는 있어도 거의 동그래갖고 끝에가 어떻게 돼 이렇게. 예? 요렇게 있어. 어, 왜 그러겠어요? 에, 일단 비바람 쳐서 이게 물이 다잖아요. 그러면 에, 그게 다소 쓰, 쓸고 내려가야지. 그거 오래 머물러 있으면 어떻게 돼? 짐이 되면. 예? 에, 이게 부담이 돼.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은 건 뭐예요? 어? 물방울 빠지게. 예? 그래, 흘러가게. 예. 그런 것까지 다 됐어. 그 모든 존재는 뭐냐? 예, 존립하기 예, 좋은 예, 여건으로 이렇게 예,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방울이 요것도 어, 존립하려고 그러면 실같이 길쭉에 떨어지면서 이렇게 싹 예, 퍼지면, 예? 어, 그것도 뭐 뭔가 한 변화가 될 수 있잖아. 근데 그렇게 안 해. 그럼 뭐예요? 빨리 흩어져 버려. 빨리 증발돼 버려. 그러니까 에, 물방울이 가장 에, 존립하기 좋은 에, 조건으로 이게 어떻게 만들어진 게 그게 무슨 에? 형태냐면 원이요. 원이요. 아, 그래서 나는 그 원, 아, 이건 원이 이게 에, 정말 어? 어, 존립하는데 좋은 응? 어, 그 형태다. 그래서 내가 만들어낸 단어가 뭐냐면 에, 원은 에, 생명꼴이다. 아, 둥그란 거는 생명꼴이요. 에, 둥근 게. 그래서 그 봐보세요. 에, 우리 머리통이 무슨 꼴이에요? 어? 예? 요 생명꼴이라 둥그라. 예? 예. 손가락도 아, 이게 필요해서 길게 나가는데 예, 무슨 형으로 해서 길게 나가? 어? <laughs> 예, 동그랗게 해서. 예, 예, 눈알도 어, 보이는 거는 조금만 보이지만 그 빼놓으면 무슨 형이겠어요? 눈알이 어? 아, 둥글겠죠? 예. 그러니까 내부도 마찬가지야. 예? 그게. 예. 그래서 어, 이런 이제 예, 우리 존립의 예? 에, 형태의 어, 그런 게 이제 에, 나도 이렇게 보다 보니까 어? 어, 그런 게 발견된 거예요. 발견. 예? 그래서 에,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아, 그 이제 그 얘기하다가 이 얘기 됐는데 에, 그 벌 얘기했죠. 어? 에, 벌 얘기하다가 여기 돌아갔는데 벌이 에, 왜 그걸 이제 에, 에, 이게 안 쏘냐? 벌은 쏘고 나면 에, 어, 적을 물리쳤으니 더 오래 살아요. 에? 빨리 단명해요. 어, 어. 안 그런 벌도 있더라고. 있는데 대개 보면은 벌 쏘고 나면 그, 그 벌은 어떻게 해? 어, 이제 죽는다고 그러더라고. 벌이. 예. 근데 예, 그 벌은 그러면 예, 어떨 때 쏘냐 이거예요. 어떨 때. 예? 예. 자기를 보호하고 자기 예? 종족을 번식하는 쪽에 쏘지, 예? 예, 시험 삼아서 장난 삼아서 이렇게 예? 자기 목숨을 어, 그렇게 날려버릴 수 있어요? 그렇게 안 한다고. 예, 안 해요. 그거는 예, 오히려 미생물이 그런 거 더 예? 예, 존립에 예? 예, 하는데 뛰어나요. 예, 태국에 쓰나미 일어날 때 예, 거기 있던 나중에 그게 예, 조사가 됐는데 벌레들이나 이 미물까지도 다 밖으로 갔다는 거예요. 쓰나미 일어난 쪽에서. 예? 예. 그 배가 어? 어, 출항하기 전에 쥐가 다 나오고 어? 어, 사람들만 가서 죽고 쥐는 살, 살아나고, 예, 이런 게 있어요. 그리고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예? 예, 능력은 예, 관념, 예? 선입관, 예? 예, 이런 걸로부터 자유로워야 돼요. 그렇게 할 때 뭐가 돼요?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예? 예, 뛰어난 능력이 발휘되는 거예요. 능력이. 그래서, 예, 우리가 지닌 게 뛰어나고, 그래서 이 벌은 뭐냐면, 예, 자기 근처에, 예, 침범할 때 그걸 적으로 간주해서, 어, 이제 쏘고, 어, 몰아내려고 하지. 예? 에, 그렇게 어쩌다가 길이 잘못 들었는데 그거 가지고 뭐 장난하면서 뭐 쏘고 그런다. 에, 나는 그래서, 어, 내가 조사한 건 아니지만 내가 알고 있는 지혜를 이렇게 적용해 보면은 벌은 절대 안 쏜다. 길을 잘못 들었는데 왜 쏘냐 이거요. 어? 그런, 예, 우리 주변에서 보면 그런 짐승도, 어, 지혜를 쓰고 사는데, 예, 우리 인간이 가지고 뛰어난 이건 능력을, 예, 어, 지나간, 어, 과거에 매몰되고, 어, 오지 않는 미래에 매몰돼 가지고 없는 고통을, 예, 에, 양산해 가지고, 네? 아, 뭐, 예? 우울증 생기고, 어? 인간관계가 여기에 금이 생기고, 어, 내가 잘못되면 나하고 대하는 사람은 자꾸 거기다 책임 전가하잖아요. 예? 내가 당신 만나기 전에 일 안 했는데, 예? 예. 이런 식으로, 어. 인류가, 어, 조금, 어, 조금만, 어? 예, 각자, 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예, 그 위대한, 어, 능력, 힘, 요걸 찾자 이거예요. 예, 그래서, 예, 자성불, 자성법, 자성승. 예. 그래서 나는, 에, 어, 내가 필요하신 분은 내일 그 책자 드릴게요. 우리가 쓰고 있는, 에, 그게 삼기도, 어, 어, 그, 어, 있는 거예요. 불교 있는 건데, 에, 내 자성 가운데 본래 갖춰진 삼복계 기하옵니다. 어? 어, 이런 걸 하는 거예요. 그냥 자꾸, 어, 하게 해요. 어, 그것도 한 번만 하면 잊어버리니까 한 세 번, 삼기를 세 번. 어? 어.
제삼, 어? 어. 다시 제삼 이런 식으로. 어. 어. 그래서 어, 자기 자신의 예, 가치를 예? 예, 이게 찾아야 돼요. 찾아야 돼요. 예. 그래서 예, 조사선 어, 사상은 아, 표현을 어떻게 보면은 예, 과격하게 보이고, 어, 왜? 예, 부처를 죽인다, 뭐 <laughs> 조사를 죽인다, 과격하게 보이는 것 같은데 그런 어, 노파에서 노파 심지에서 나오는 어, 그런 가르침, 음, 예, 그거를 우리가 어, 이번 기회에 예, 에, 예, 조금 음, 한번 재고해 봅시다. 예. 어떻게 재고볼 가치 있어요? 아, 대답을 잘 하시네. 끝내겠습니다. <laughs>